네, 오늘은 해석학 2의 섹션 7.1의 다섯 번째 시간으로서 ratio test와 root test를 공부할 텐데요. 이 내용 역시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이미 배웠던 내용인데요. 이 해석학 시간에는 미적분학 시간에서 배웠던 것보다는 조금 더 일반적인 내용을 더 확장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미적분학 1에서 다음과 같은 내용을 이미 배웠었어요. ratio test, 우리말로는 비율 판정법이라고 하고요. Root test, 우리말로는 몇 근 판정법이라고 하죠. 이걸 이제 두 개를 동시에 배웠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퀀스는 non-negative sequence예요. 음수는 없습니다. 이때 이 L이라는 값을 어떻게 정의하느냐면 AK 더하기 1에서 AK를 나눴을 때 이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때 그 값을 우리가 L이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분모가 있으니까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0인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 항이 0인 것은 별로 우리가 더하는 데는 지장이 없는 항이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값이 존재한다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이때 요 L이 1보다 작게 되면 이 시리즈는 수렴하고 1보다 크게 되면 이 시리즈는 발산하고 1이 되면 알 수 없다. 즉 수렴하는 경우도 있고 발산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1인 경우는 우리가 판정할 수 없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었습니다. Root test도 비슷합니다. Non-negative sequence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이 L을 AK의 K분의 1승해서 요 극한을 계산을 했을 때 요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도 똑같아요. L이 만약 1보다 작으면 수렴, 1보다 크면 발산, L이 1이면 마찬가지로 수렴 발산을 판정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요 L이라는 값이 일반적으로는 요 극한값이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으면 미적분학 시간에는 우리가 판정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해석학 버전에서는 그 존재한다라는 가정을 빼서 우리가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건 non-negative sequence이고요. 이때 ak 더하기 1 나누기 ak 이 값을 생각하는 건 똑같은데 아까 우리 앞서서는 요 값에 대해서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가정을 했었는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이 값에 대한 limit sup을 우리가 생각하는 거예요. 네, limit sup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복습했었죠. 우리가 내용이 뭐였느냐면 항상 이 limit sup은 존재합니다. 무한대까지 포함해서도 limit sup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이 대문자 R은 잘 정의되는 값입니다. 소문자 r은 이 같은 요 값의 limit infimum으로 우리가 약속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이 limit sup과 limit infimum은 항상 존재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대문자 R과 소문자 r은 잘 정의가 됩니다. 이때 이 같은 값에 대한 limit infimum, limit supremum이니까요. 이것의 크기는 소문자 r보다는 대문자 R이 크거나 같다는 것은 뭐 명확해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두 R을 정의를 하면요. 이 대문자 R 있죠? 이 대문자 R이 만약 1보다 작게 되면 이 시리즈가 수렴한다. 이 결론이고요. 소문자 R이 1보다 크게 되면 이 시리즈가 무한대로 발산한다. 네, 이 결론이고요. 이런 경우, 그러니까 소문자 r은 1보다 작거나 같고 대문자 R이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역시 판정할 수 없는 경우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요 부등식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일반적으로는 그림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소문자 r이 여기 있고 대문자 R이 이제 여기 있으면 지금 이 경우, 즉 r이 1보다 작으면 1이 이제 여기 있는 경우가 지금 이제 A번 이 경우가 될 것 같고요. 지금 B번 같은 경우는 1이 이제 여기 있을 때죠. 그게 이제 B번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에 1이 있는 경우가 이제 C번. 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선 우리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내용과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보면요. 미적분학 시간에는 요 시퀀스에 대해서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어떤 걸 공부했냐면 어떤 시퀀스의 극한이 존재하면 이 limit sup과 limit infimum이 같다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미적분학 그 배웠었던 내용, 요 L은 사실은 앞에서 정의를 했던 두 R이 모두 다 이렇게 L로 이렇게 같다. 네, 이 경우입니다. 그래서 대문자 R 대신에 L을 대입하고 여기도 L을 대입하면 A번, B번이 지금 이 경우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가 같으면 그 값이 이렇게 1인 경우다. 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석학 시간에 우리가 배우는 것은 일반적으로 요것에 대한 극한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판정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긴다. 그래서 이제 훨씬 더 일반적인 내용이다. 그렇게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root test는 약간 달라요. 이번에는 이 값에 대해서 limit sup만 생각을 해요. 네, 이것과 비교해서는 조금 다르죠. limit infimum이 여기에 없어요. 이 값을 우리가 알파라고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알파가 1보다 작으면 수렴, 알파가 1보다 크면 발산, 알파가 1이면 역시 판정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역시 여기에서는 이제 극한이 존재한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이 limit sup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더 판정할 수 있는 경우가 생길 것 같습니다. 두 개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이 미적분학 경우는 이 내용이 비슷했는데요. 지금 해석학으로 와서는 여기 이제 대문자 R, 소문자 R, 알파가 약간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이 판정법이 이제 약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것이 조금 더 좋은 판정법인가 그런 거는 아마 우리 이제 7.1의 마지막 시간 다음 강의에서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미적분학 책에서 이제 배웠던 것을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제가 K의 P승분의 1이죠. 이때는 A의 K 더하기 1 나누기 AK, 즉 ratio test를 한번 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계산하면 K의 P승 나누기 K 더하기 1의 P승이 되기 때문에 P에 상관없이 항상 요 극한값이 존재하고 그 극한값은 항상 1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보다는 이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 이 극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C번에 해당됩니다. 결론은 뭡니까? 판정할 수 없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해석학 시간 요 기호로 쓰자면 대문자 R도 1이고 소문자 R도 1이기 때문에 이 C번에 해당돼서 이 역시 inconclusive, 판정할 수 없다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A의 K분의 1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K의 K분의 1승의 P승 이렇게 되는데요. K의 K분의 1승 같은 경우는 극한이 1이 된다라고 우리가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었어요. 그리고 1학기 해석학 시간에도 증명을 한 바 있었어요. 그래서 K가 무한대로 갈 때 이 극한은 항상 P에 상관없이 1이 됩니다. 그래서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것으로 봐도 이 대문자 L이 1이고요. 이 해석학 시간에 배운 내용으로 봐도 알파가 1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를 보더라도 inconclusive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시리즈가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는 사실은 ratio test나 root test를 써서는 판정할 수 없어요. 그런데 사실 이제 우리 요거는 이미 공부했죠. integral test를 활용해서 이게 이제 수렴할 필요 충분 조건은 P가 1보다 크다라는 것은 우리 이미 공부했습니다. 다만 이 ratio test나 root test로는 판정할 수 없다라는 결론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P의 K승 나누기 K factorial 이 시퀀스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P는 임의의 양수입니다. Ratio test를 한번 해보죠. AK 더하기 1 나누기 AK를 해보면 지금 P의 K 더하기 1승 나누기 K 더하기 1 factorial이 오고요. 그 다음에 AK니까 요거 역수가 오죠. P의 K승분의 K factorial이라서 이걸 계산해보면 P 나누기 K 더하기 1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K가 무한대로 갈 때 요건 상수고 이게 무한대로 가니까 0입니다. 그래서 ratio test에 의해서 이 값이 1보다 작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수렴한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이 문제는 사실 뭐 미적분학 시간에 배웠던 방법으로 그냥 활용해도 충분합니다. 이 내용을 좀 소개를 해주고 싶은데요. 우리가 이제 보너스로 얻을 수 있는 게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 infinite 시리즈가 수렴하면 이 시퀀스는 극한이 어떻게 됩니까? 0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수렴하기 때문에 요 극한이 0으로 간다라는 것을 공짜로 얻었는데요. 제가 공짜라는 걸 강조한 이유가 사실은 우리가 1학기에서 조금 어렵게 theorem 2.2.6의 F번에서 임의의 실수에 대해서 이 내용을 우리가 공부한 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 ratio test를 이용해서 거의 공짜로 이 사실을 여기에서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과 같은 시리즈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조금 친숙해 보이는데 순서가 뭔가 좀 어딘가 이상해요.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2의 4제곱분의 1 더하기 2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데요. 사실 요거 두 개씩 이렇게 순서를 바꿔보면 1, 2, 3, 4, 5, 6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건 이제 우리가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의 순서 바꾼다고 해도 수렴성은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 그걸 우리가 ratio test나 root test를 한번 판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ratio test를 시도해 볼게요. 그러면 AK 더하기 1 나누기 AK니까요. 이 뒤에 항에서 앞에 항을 나눠야 돼요. 그러면 요거 나누기 요거를 하면 얼마가 됩니까? 2가 돼요. 그 다음에 요거 나누기 요거를 하면 얼마가 됩니까? 8분의 1이 돼요. 그 다음에 요거 나누기 요걸 하면 얼마가 됩니까? 2가 되고요. 여기도 역시 8분의 1이 돼요. 그래서 2 8분의 1, 2 8분의 1, 2 8분의 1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오거든요. 그러면 이 값의 limit supremum과 limit infimum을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이게 수렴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미적분학 방법으로는 이 시리즈의 수렴 발산 여부를 판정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석학 방법으로는 판정할 수 있다라는 뜻이죠. 일단 그러면 요 값의 limit sup과 limit infimum을 찾아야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처럼 요 시퀀스의 값을 계산을 해서 이 시퀀스의 subsequential limit을 우리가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요거는 8분의 1과 2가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요 값이었다, 요 값이었다, 요 값이었다, 요 값이었다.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요 두 값 모두 다 subsequential limit이 돼요. 그래서 이 값의 limit sup은 뭐냐면 이 subsequential limit 중에서 큰 거잖아요. 그래서 더 큰 값은 2가 되고요. 더 작은 값인 8분의 1은 네, 여기가 이제 limit sup이 아니라 limit infimum이죠. 그래서 더 작은 값은 limit infimum 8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문자 R은 2가 되고요. 소문자 R은 8분의 1이 돼서 어떤 관계냐면 이런 관계가 돼요. 1이 이 소문자 R과 대문자 R 사이에 와요. 그래서 아까 세 번째 경우에 해당되니까 inconclusive가 돼서 결론은 ratio test를 이용해서는 판정할 수 없다입니다. 이번에는 root test를 같은 시리즈에 대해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K의 K분의 1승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건 첫 번째 항이니까 여기에다가 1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이 그대로 오고요. 여기는 이제 A2에다가 2분의 1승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분모 부분이 2의 2분의 1승이 되고 여기는 이제 A3에다가 3분의 1승을 하니까 여기가 2의 3분의 4승이 되고 마찬가지로 4분의 3승, 5분의 6승, 6분의 5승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값에 원래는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 limit sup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직관적으로는 지금 이 값, 특히 이제 여기부터 보면 1보다 좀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니까 아마 이게 지금 이 지수 부분이 1로 수렴할 것 같은 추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증명은 못했습니다만 이 극한이 존재하기 때문에 limit sup은 존재해서 이 limit과 이제 같게 되고요. 이 limit은 정확하게는 이 지수가 1로 수렴하니까 2분의 1이 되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추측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방금 했던 건 추측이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AK의 K분의 1승을 우리가 계산을 하는데 지금 요 AK를 우리가 시퀀스를 다음과 같이 쓸 수가 있어요.
1 나누기 이렇게 해서 2에다가 k에서 빼기 마이너스 1의 k승, 네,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k가 1이면 이게 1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2가 되고요. k가 2면 2 빼기 1이 돼서 여기 이제 1이 되고, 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ak가 이렇게 되니까 k분의 1승을 해줘야 되니까요. 지금 지수 법칙 생각하면 지금 이 지수에 k분의 1을 곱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1 빼기 k분의 마이너스 1의 k승 이렇게 되는데 요거 이제 극한을 계산을 해보면 지금 이 부분은 0으로 수렴하니까 네, 답이 2분의 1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추측했던 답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값을 이제 계산하는데 이게 극한이 존재하니까 알파라고 쓰더라도 2분의 1이 되고요. 요건 1보다 작기 때문에 root test에 의해서 이 시리즈는 수렴한다라고 결론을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재밌죠. 요거는 ratio test로는 안 되는데 root test로는 판정할 수 있는 예제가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직관적으로 ratio test보다는 root test가 조금은 더 효과적인 판정법이 아닐까 일단 그런 추측은 듭니다만 이 내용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설명한다고 이미 얘기한 바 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은 덜 당연해 보이는 예제를 하나 해볼게요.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3의 제곱분의 1 더하기 2의 세제곱분의 1 더하기, 네, 이렇게 가는데 대충 규칙이 아마 보일 것 같습니다. 짝수항과 홀수항이 조금 달라요. 어쨌든 요 시리즈가 수렴하겠는가를 우리가 판정을 하고 싶은데 물론 이제 지금 설명하는 판정법 이외에 더 쉬운 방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오늘은 root test와 ratio test를 판정하는 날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AN이 n이 짝수일 때하고 홀수일 때가 이렇게 나눠지는데요. N이 짝수면 지금 여기 보면 2분의 1, 2의 제곱분의 1, 2의 세제곱분의 1이니까 2의 k승분의 1이라고 둘 수 있겠습니다. 물론 k는 n은 2k라고 둘 때입니다. 그 다음에 홀수인 경우는 1, 3분의 1, 3의 제곱분의 1이니까 n이 2k 더하기 1일 때는 3의 k승분의 1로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항은 k가 0일 때니까 네, 이 답은 1이 되겠죠. 그러면 an 더하기 1 나누기 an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걸 나누고 여기에서 이걸 나누고 이렇게 계속 이제 쓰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봤더니 먼저 나누면 2분의 1이 되고요. 이렇게 나누면 3분의 2가 되고요. 이렇게 나누면 2의 제곱분의 3이 되고 이렇게 나누면 3의 제곱분의 2의 제곱, 네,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써봐도 짝수항과 홀수항이 이제 성격이 약간 달라 보입니다. 일단 짝수 같은 경우는 3분의 2, 3의 제곱분의 2의 제곱, 3의 세제곱분의 2의 세제곱이니까 n이 2k라고 이렇게 써보면 3분의 2의 k승이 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홀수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른데요. 지금 2분의 1이 있고 2의 제곱분의 3이 있고, 네, 지금 이 부분은 잘못됐네요. 지금 분모 분자 바꿔야 될 것 같아요. 2의 세제곱분의 3의 제곱 이렇게 바꾸면 지금 홀수항 규칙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홀수항 규칙은 지금 분모가 이렇게 차수가 하나가 크기 때문에 2분의 1을 밖에 곱해주고 2분의 3의 k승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 시퀀스의 모든 subsequential limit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요. 짝수인 경우는 요거는 이제 지금 0으로 수렴하고 홀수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0과 무한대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값의 limit sup은 무한대이고 이 값의 limit infimum은 0이기 때문에 이 사이에 1이 오는 거죠. 그래서 역시 이건 inconclusive가 됩니다. 그래서 역시 ratio test는 안 되네요. 네, 마지막으로 root test로 한번 해볼게요. AN의 n분의 1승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아까 우리가 AN을 우리가 이렇게 구해놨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n분의 1승을 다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n분의 1승을 해준다는 것은 이 2k를 우리가 가지고 계산을 하니까 지금 n이 2k일 때는 2의 2분의 1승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n이 2k 더하기 1일 때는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3의 지수가 k 나누기 2k 더하기 1, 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짝수일 때 홀수일 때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지금 이 경우는 상수니까 어쨌든 요 값으로 수렴하고요. 요 값은 사실은 1 나누기 루트 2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값은 어디로 수렴하느냐면 지금 지수 부분이 2분의 1로 수렴하기 때문에 1 나누기 루트 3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루트 2분의 1이 여기 있고요. 루트 3분의 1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퀀스의 모든 subsequential limit은 어떻게 되느냐면 루트 2분의 1과 루트 3분의 1 두 개입니다. 그런데 root test는 limit sup만 중요했었잖아요. 그래서 an의 n분의 1승의 limit sup을 계산을 해보면 이 두 값 중에서 더 큰 값, 즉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2분의 1입니다. 이 값은 1보다 작기 때문에 root test에 의해서 이거 이제 판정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이 시리즈는 수렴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한 두 가지 예제를 봤더니 재밌는 게 ratio test로는 안 되는데 root test로는 됐었어요. 그래서 점점 root test가 더 좋은 판정법이다라는 그 생각이 점점 짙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예제까지 살펴봤고요. 증명을 하려고 했는데 증명이 이제 좀 기니까 네, 일단 여기서 끊고 네, 그 다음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